31번 빈칸입니다. 어렵습니다. 나중에 푸세요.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빈칸이 4개가 나오는데 그나마 4개 중에서 앞에 나오는 빈칸이 덜 어렵습니다. 그리고 정답도 보면 짧습니다. 여러분 4개 빈칸 보시면 빈칸 첫 번째는 단어 하나, 두 개 이 정도고 뒤로 갈수록 거의 문장으로 길어져요. 그럼 빈칸에 있는 뒤쪽은 되게 많이 어렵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얘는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빈칸 문장을 먼저 보라는 사람도 있고 나중에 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일단 빈칸 문장에서 빈칸은 무조건 주제문이어야 돼. 무조건. 자, 그러면 이거야. 빈칸이 connect, 연결됩니다. 땡. 그럼 뭐가 연결될까? 1, 2, 3, 4, 5가 있어야 되는데 1, 2, 3, 4, 5를 모르시면 이건 정말 슬퍼져. 자, 화면 보세요. Patience 무슨 뜻이에요? 그렇지. 참을성, 인내심. Sacrifice 뭡니까? 희생. Honesty 정직. Excellence
탁월.
그치. 탁, 명사니까 탁, 월, 함이겠지. 그치. 매우 남들보다 무엇인가를 매우 잘함이겠지. Creativity 그치.
창의력.
창의력. 근데 여기서 모르는 단어가 좀 많다 이러면은 기본 어휘가 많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아, 알았어. 이것들 중에 하나가 연결된대. 뭔 소린가 모르겠어. 문맥을 모르니까. 앞에서부터 갑시다. 자, 합시다. Individuals. 누구는? 개인들은. 어떤 개인들? Who perform. 수행하는 주어 동사지. At a high level. 어디서? 높은 수준에서. 뭐에 있어서의 높은 수준이야? 그들의 직업에서. 결론은 농구에서 이 사람이 제일 잘해. 축구에서는 이 사람이 제일 잘해. 야구에서는 이 사람이 제일 잘해. 이런 거. 스포츠로 치면. 피아노에서는, 음악에서는, 우리 음악 이런 건 잘 모르잖아, 솔직히. 근데 스포츠 선수들은 이제 많이 배구하면 김연경 생각나고 뭐 이런 식이지. 자, 이런 개인들은 자기 직업에서 최상위 레벨에 있는 이런 사람들은 종종 갖습니다. Instant credibility. Credibility. 인스턴트 식품 들어봤지? 그 뭐야? 즉석에 빠른. 그치? 즉석에 credit card 알아? Credit card? 신용카드지. 그래서 크레딧이 믿다는 뜻이야. 그럼 credibility는 뭐야? 신용이지, 신용. 믿음이지. 즉각적인 믿음을 갖는데 다른 사람들에게 있어서.
우리가 손흥민이야. 그럼 아, 손흥민 축구 최고야. 잘해. 그래서 이 사람한테 믿음이 생긴대. 이해하지? 무슨 말인지? 자, 다시 해봅시다. 누구는 개인들은 어떤 개인 대답하세요. 수행하는 개인. 자, 어디서? 최고의 수준에서. 뭐에 있어서? 그들의 직업에 있어서.
그들의 직업.
이 사람들은 종종 뭐합니까? 갖습니다. 무엇을? 즉각적인 믿음을. 누구에 있어서?
다른
다른 사람에게 있어서. 자, 부연 설명이야. 사람들은 admire 뭐합니까? 존경합니다. 그를. 그들은 원합니다. To be. 있기를. 얘는 동사인데 얘도 동사일 수 없어. 얘는 전치사 뭐뭐처럼이야. 그치? 자, 뭐처럼 있기를, 그들처럼 있기를, 그들처럼 존재하기를 원한대. 나도 저렇게 됐으면, 나도 내 분야에서 1등이 됐으면. 그리고 그들은 느낍니다. connected. 어떻게 느껴?
연결.
연결되어진 것처럼 느껴. 그들에게. 자, 이 형식인데 얘는 상태, 지속, 상태 변화, 지각동사 중에 지각동사를 쓰고 과거분사 형용사를 썼지. 자, 우리 빈칸에 이거 보니까 빈칸에 이 단어 있지 않았어? 연결됐다. 자, 일반 사람들과 어떤 한 사람이 연결된 이유가 지금 뭐였었어? 그 어떤 분야에서 뭐였었어?
탁월한 능력.
그치, high level이었었지. 탁월함이지. 그래서 그 사람처럼 되고 싶었고, 예를 들어서 이런 얘기 하는 거야. 축구 선수가 라면 광고를 해. 그럼 걔는 축구를 잘할 뿐이지. 라면이랑 무슨 상관 있어? 그런데 축구 잘하는 그 선수를 보고 그 라면을 산다는 거지. 말도 안 되는데 그게 두 개 연결이 되지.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자, 일단 이거 하나 보세요. have, 갖고 있습니다. 주어가 뭔가를, 해야 할 뭔가를 누구와. 자, 나는 제임스와 해야 할 뭔가가 갖고 있어. 그거는 무엇과 관련이 있다는 뜻이야. 이건 거의 숙어처럼 쓰여. Have something to do with는 뭐뭐와 관련이 있다야. 주어 앞에 나오고. 그런데 something을 nothing으로 바꾸잖아? 그럼 뭐뭐와 관련이 없다라는 뜻이 돼. 자, 화면 보세요. 언제? 그들이 말할 때 그 자리에서 유명한 그 사람이 말할 때 다른 사람들은 들어. 어, 유명인이다. 뭐라 말하나 들어보자. 이런다고. Even if, 비록 그 분야가 어떤 분야? 그들의 기술을 갖고 있는 분야. 축구를 잘하는데 이 사람 축구를 잘하는 사람이야. 그 분야가 has nothing, 갖고 있어 없는 것을 to do with, 뭐와 관심이 없어. With the advice, 충고야. 그들이 주는 충고. 축구를 되게 잘하는 사람이야, 세계적으로. 근데 그 사람이 자기가 경험했던 딴 얘기를 해. 축구 이외에. 그런데도 그거를 귀담아 듣는데. 그래서 그 사람이 다른 광고도 하는 거야. 라면 광고도 하고 자동차 광고도 하고 음료수 광고도 하고. 무슨 관련이 있어, 축구 선수랑. 그런데 그거를 그 사람 얼굴 보고 사는 거야. 왜? 그 사람의 탁월함 때문에. 자, 다시 합시다. 언제 그들이 말할 때 다른 사람은 듣습니다. 어떨지라도 이분이 그 area 뭐가 분야가 뭐의 분야? 그들의 기술, 그치? 분야가 has nothing to do with 관련이 없을지라도 무엇과? 조언과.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니까 형용사절 알지? 목적어자리 비었지? 그들이 주는 조언과 관련이 없어. 그쪽 전공이 아니야. 축구선수가 라면에 대해서 조언해. 그런데 그걸 듣고 앉았다고. 자, think 생각해 봅시다. 뭐에 관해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농구 선수에 대해서. 자, 여기 봐봐. 예시 시작된 거야. 맞지? 그러므로 이 위에 주제 다 나온 거야. 자, 그는 has made 만들었습니다. 돈을. 자, 돈 벌다 할 때 earn money도 괜찮지만 make money도 되게 많이 씁니다. 그는 벌었습니다. 더 많은 돈을. 자, 뭐로부터? endorsement. 이게 맨 밑에 있는데 이게 가져왔어. 봐봐. 유명인의 텔레비전 등에서의 상품, 보증. 제 이름을 걸고 저를 믿고 이 제품을 구매하세요. 탤런트나 영화 배우들이 무슨 뭐 건강제 팔면서 막 이러지. 그 사람이 그 건강제랑 뭐 냉면이랑 자기 이름을 걸고 뭐 자기가 뭘 알아? 전문가가 아니잖아. 그런데 그렇게 광고를 한단 말이지. 그거를 endorsement라고 한대. 자, 그는 그치? 돈을 벌어. 더 많은 돈을 벌어. 뭐로부터? 그런 광고로부터, 유명인 광고로부터. 무엇보다? 그가 ever, 이제껏 벌었던 것보다 did는. 자, comma ing야. 뭐 하면서? 경기하면서. 농구를 경기하면서 벌었던 것보다 광고로 버는 돈이 훨씬 많대. 스포츠 한 명 뜨면 5만 가지 광고 다 들어와. 면도기 광고에서부터 5만 가지.
자, 됐지? 다시 하자. 그는 벌었습니다. 더 많은 돈을 뭐로부터? 보증선전. 내 이름을 걸고 유명인이 선전하는 거야. Than 뭐뭐보다지. 근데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접속사인 거야, 여기서는. 그가 이제껏 벌었던 것보다 뭐 하면서? 경기하면서 농구를. 그러면 묻는 말이야. 그것은 원래는 it is because지. 근데 묻는 말 때문에 앞으로 나간 거지. 그것은 존재합니다. 자, because of야. Because면 주어 동사겠지만 because of니까 명사 나오겠지. 그것은 존재합니다. 뭐뭐 때문에. 그러니까 그것은 뭐뭐 때문입니까? 자, 그의 knowledge 때문입니까? 뭐에 대한? 그 상품. 어떤 상품? 그가 광고하고 있는 상품에 대한 지식 때문에 그걸 믿는 거야? 그걸 사는 거야? 아니잖아. 축구선수가 라면에 무슨 지식이 있겠어? 그게 아니라는 거지. No! 아닙니다. 자, 그것은 자, 뭐 때문이냐면 여기 보세요. 주어, 동사 다음에 공백 있지? 왜 이러니? 자, 주어, 주어, 동사 다음에 공백 있어요. 이 자리에 what이 있다가 앞으로 빠진 거지. 허리 펴고 그가 할 수 있는 것 때문이야. 뭘 가지고? 농구에서 잘해서 그 사람을 다른 제품도 믿는다고. The same, 동일한 것이 can be said, 말해질 수 있습니다. 뭐에서? Olympic medalist swimmer. 올림픽에서 메달 딴 수영 선수. 자, 사람들은 듣습니다. 그를, 그의 말을 듣는다는 거지. 뭐 때문에? What he can do. 그가, 또 똑같아. 여기 공백 있어. 그가 할 수 있는 것. 어디서? In the pool. 수영 잘하는데 그 사람이 자동차 광고에 나와. 무슨 관련이 있어? 그런데 수영 잘하니까 인정을 그냥 해주는 거야. 네, 다음 문장입니다. 자, 그리고 부사절 여기 보이죠? 자, 언제? An actor. 영화 배우가 말할 때 tell은 사형식 tell me something. 말하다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자, 우리에게 DO를. 자, DO가 that절이죠. That 날라갔죠? 자, 우리가 should derive.
운전해야 된다는 것을 말할 때 a certain car, 어떤 자동차를 당신이 운전해야 돼요. 그럼 그 차를 홍보하는 거겠죠. 광고하는 거겠죠. 그때 우리는 듣는 게 아니야. 그 말을 듣긴 듣는데 다음과 같은 이유로 듣는 건 아니야. 뭐 때문에 듣는 건 아니야? 그의 전문 지식, 뭐에 대한? 엔진에 대한 전문 지식 때문에 그의 광고를 보는 게 아니야. 수영선수가 엔진에 대한 전문 지식이 있을 리가 없죠. 다시. 자, 그리고 한 배우가 말할 때 우리에게 뭘 말해요? 우리는 운전해야 된다고. 어떤 특정한 차를. 그때에 우리는 듣는 게 아니야. 뭐 때문에 듣는 게 아니야? 그의 전문 지식 때문에 듣는 게 아니야. 엔진에 대한 수영선수니까. 그가 수영을 잘해서 그냥 듣는 거야. 이 얘기가 하고 싶은 거죠. 자, 우리는 듣습니다. 뭐 때문에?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니까 절이네요. 우리가 admire, 존경하기 때문에 그의 talent, 재능을. 그러므로 사람들이 high level이면은 그 사람이 그것과 관련 없는 다른 걸 광고하더라도 다른 말을 하더라도 그것을 잘 듣더라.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말은 high level을 다른 말로 바꾼 1, 2, 3, 4, 5 중에서 뭘까요? 아까 했죠? 네, 4번의 탁월함, excellence겠죠. 탁월함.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만약에 당신이 소유했다면 a high level of ability, 높은 수준의 능력을, 자, 어디서? 한 분야에서. 그렇다면 다른 사람들은 may desire, desire가 여러분 명사, 명사도 있지만 여기서 may 붙었으니까 동사겠죠. 자, 어떠한 욕구를 가질 것입니다. 어떠한 욕구? to부정사 목적어 붙었죠? 자, 욕구, 연결하려는 욕구, 누구와? With you, 당신과. Because of it, 그것 때문에. 그것이 뭡니까? A high level of ability죠. 그래서 당신이 어떤 특정 분야에 높은 능력을 갖고 있으면 그 능력 때문에 다른 것에서도 그 사람이 어떤 홍보나 상품을 판매했을 때 그 사람을 보고 믿고 이걸 구매하더라. 그래서 탁월성은 연결된다. 이런 얘기입니다.